붉은 도끼 제팔 부 사막으로 가는 길. 그가 떠나간 지 벌써 백오십 일이다. 나는 오늘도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나 그를 맞이할 준비를 한다. 그는 반드시 아침에 집으로 찾아올 것이다. 왜냐하면 뜨거운 낮을 피해 밤새 걸어온다면 분명 아침 해와 함께 찾아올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그의 모습이 어떻게 변했는지 보지 않아도 알 수 있다. 면도를 하지 않아 수염이 사막의 마른 건불처럼 무성할 것이다. 물과 식량이 부족했을 테니 양볼에 살이 빠져 홀쭉해졌을 것이고 광대뼈는 더 도드라져 보일 것이다. 매일 지평선을 바라보며 걸었을 테니 눈은 움푹 들어갔을 것이며 눈빛은 더욱 깊어졌을 것이다. 어쩌면 입고 있는 옷조차 땀에 젖고 가시에 찢겨 누더기가 되어 있을지도 모른다. 그렇다고 마음속을 누비던 시조차 색이 바래지는 않았을 것이다. 우리들의 오랜 추억도 기억 속에서 고스란히 남아있을 것이다. 어둠을 밀어내며 사막을 지나온 해가 더 뜨거워지기 전에 씩씩한 걸음으로 다가와 내 손을 잡을 것이다. 그동안 조바심 치며 기다리던 내 마음의 한낱 기우였다는 걸 가벼운 인사와 함께 티끌처럼 날려버릴 것이다. 우리는 아침 식탁에 편안한 자세로 앉아 음식을 먹을 것이다. 음식을 먹으면서 내가 물어볼 것이다. 사막에서 찾으려던 것은 찾았느냐고. 그러면 그가 대답 대신 희미하게 웃을 것이다. 나는 놀이터에서 방금 돌아온 아이를 바라보듯 편안하게 그를 바라볼 것이다. 그러나 이 아무렇지도 않은, 어려울 것 같지도 않은 현실이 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인가? 아, 그는 지금 사막 어느 곳을 헤매고 있는가? 시간이 지날수록 내 기다림에도 한계가 있다. 이제는 서서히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한다. 어느 시인이 이야기한 사막에 여우가 정말 있을까? 그가 돌아오지 못할 것이라면 내가 사막으로 마중을 나가야지 생각한다. 그 생각은 다름 아닌 내가 스스로 여우가 되어 나를 유혹하고 있는 것이리라. 과연 내가 사막으로 가서 그를 찾아낼 수 있을까? 하늘에서 내려다본 사막을 생각하면 그건 불가능에 가깝다. 자꾸 꿈속에서 사막이 나타났다. 그가 사막의 한가운데 있었다. 그러나 온전한 그의 모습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백골이 된 머리뼈가 모래 위에 뒹굴고 있다. 바람이 불자 뻥 뚫린 눈 안에서 모래가 흘러나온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슬프다는 생각은 들지 않는다. 드디어 찾았다는 안도감과 함께 그 옆에 편안하게 눕고 싶다. 집에서 한 발만 내려서면 바로 사막이다. 준비는 완벽하게 끝났다. 언제라도 가벼운 마음으로 한 발 내려서면 된다. 마음이 한결 가볍다. 혹시 가다가 길이 엇갈릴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되더라도 할 수 없는 일이다. 실제로 그를 만날 확률은 아주 희박하다. 내 마음은 차분하게 가라앉는다. 되도록 뜨거운 태양을 피해 밤중에 걸을 예정이다. 사람의 마음을 옥죄게 하는 지평선을 바라보며 걷는 것보다 밤하늘의 별을 보며 걷는 것이 훨씬 수월할 것 같다. 별을 보며 걷는 길. 글로 써놓으면 저절로 시가 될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하니 사막을 걷는 일이 낭만인 것 같다. 밤새 별을 보며 걷다가 졸린 눈꺼풀이 자꾸만 내려앉으면 그대로 바닥에 누울 것이다. 그대로 잠이 들어도 좋다. 별들이 잠든 나를 내려다 볼 것이다. 아침이면 해가 떠서 나를 흔들어도 결코 한 번 감은 눈을 뜨지 않을 것이다.
메마른 바람이 내 얼굴을 할퀴어도 모른 채 할 것이다. 사막에서 누우면 그대로 사막이 되는 것이다. 그대로 잠들어 무엇이 되어도 괜찮겠다. 그도 이미 사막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다.